Restore your equality. 자, restore에 동그라미 치시고 오 번. 이제 평등을 되찾으려고, 평등을 복구시키려고 시도하면서 그들의 행동을 바꾸는 거죠. 그러면서 뒤에 부분에 그럼 당연히 평등을 복구해야 되는 거니까 뭔가 안 좋은 얘기가 붙어야 된다고요. 근데 이 상황에 긍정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들 얘기를 먼저 하는 거죠. 그래서 perhaps they will attempt to work harder, harder에 동그라미 치시고 육 번. 더 열심히 일하려고 시도할 거래요. In order to receive greater rewards for themselves. 스스로 더 큰 보상을 받기 위하여. 이건 좋은 내용이죠. 그런데 but을 쓰면서 그러나 그들은 대신에 결정할 거래요. 뭐 하기로? 노력을 줄이기로 결정을 할 거래요. 그러면서 to match what they perceive as a low level of current pay. 자, it has been found, for instance, that job, absent, job absenteeism is increased 라고 하면서 나머지 부분 쫙 나오고요. 밑에는 어차피 마지막 결론 부분이라 부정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얘네 가지고 어휘 문제 내는 거 역시 괜찮습니다. 잘 봐두셔야 돼요. 구조 자체가 되게 특이해서 별 세 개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 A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인식되어지는 당연히 뭐가 inequity, 불평등이 뭐 사이에? 직원들 사이에 노력, 당연히 이 동기부여 시키는 것에 대한 효과를 줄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diminish가 들어가면 되는 자리였고요. 오케이, you let's check it out은 문삽 두 개 잡아준 거 잘 봐두세요. 오케이, 요 정도 확인해 놓으시고요. 좋습니다. 다음 일 번 가볼게요. 일 번까지만 합시다, 오늘. 자, 요약 먼저 볼게요. 십육 강의 일 번. 자, 공격적인 운전을 하는 의도에 대한 얘기고요. 자, 공격적인 운전자의 동기래요. 상대편 운동자의 행동을 관리하고 변화시키려는 의도랍니다. 그래서 상대 운전자 행동에 대한 불만, 그래서 보복 운전을 통해서 보복적인 교훈을 주겠다는 거죠. 하지만 이건 상대방 운전자의 대응으로서 다시 보복 운전을 일으켜서 결국에는 좋지 않은 행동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글이었었고요. 오케이, 일단 요약문을 먼저 보고 들어가면, 자, 요약문에서는 자, those who drive offensively, 자, 공격적으로 운전을 하는 사람들은 have an intention, 의도를 가집니다. Of blank the behavior of the other driver, 다른 운전자의 행동을 A 하려는 의도를 가집니다. 그러면서 뒤에 부분에 그리고 그것은 may make the other driver, 다른 운전자가 반응하게 합니다. B하게 반응하도록 만듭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럼 일단 내용 전체 한번 가볼게요. 얘는 뭐 별표까지는 아니고요. 지금 선생님이랑 한번 정리만 하면 됩니다.
자, the motivation of aggressive drivers라고 얘기를 했죠. 자, 공격적인 운전자의 동기는 were considered, 고려되어졌습니다. 이 호주의 연구에서 고려되어졌습니다. Reported, 보고되어진, 이 레넌과 왓슨에 의해 보고되어진. 그러면서 who interviewed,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인터뷰했습니다. 서른 명의 운전자들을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에 about their experiences, 그들의 경험에 대해서, 이 공격적인 운전의 경험에 대해서. 자, 분석이 드러냈습니다. That 이하를 a key theme, 주요한 주제. 그러면서 underpinning이라고 했죠. underpin이라고 하면 뒷받침하다. 그런데 뭐를 뒷받침하는? Aggressive driving, 공격적인 운전을 뒷받침하는 주요 주제는 was the intention, 의도였습니다. To manage or to change the other driver's behavior. 다른 운전자의 행동을 바꾸거나 관리하려는 의도였습니다. 그럼 여기 자리에 manage or to change와 관련된 게 A 자리에 그대로 들어가면 되는 거네요. 자, within this overall intention. 자, 이런 전반적인 의도 내에서 there were two sub, 어, there were two sub-themes라고 해서 우리 sub은 하위에 아래에라는 의미죠. 그래서 두 개의 하위 주제가 있습니다. 일단 주요 주제는 다른 운전자의 행동을 관리하고 변화시키겠다. 그리고 그에 해당하는 두 개의 하위 주제가 또 있대요. The first, 첫 번째는 was where the interviewee said라고 얘기를 하면서 인터뷰 당하는 사람이 말한대요. That their aggressive driving, 그들의 공격적인 운전은 was to display, 보여주기 위한 거래요. Their disapproval, approve, disapproval은 불만이죠. 원래는 찬성하지 않음이라는 뜻도 있지만 당연히 찬성하지 않는 거니까 불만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그들의 불만을 보여주는 거래요. Of the other driver's action, 다른 운전자의 행위에. The second, 두 번째는 was to teach, 가르쳐 주는 거래요. The, the other driver, 이 다른 운전자에게 a retaliatory, retaliatory lesson이라고 해서 보복적인 교훈을 가르쳐 주는 거래요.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They, 그 다른 운전자들이 could become a better driver, 더 좋은 운전자가 될 수 있도록. 야, 그럼 난폭한 운전을 하는 사람은 결국 이 난폭한 운전을 왜 한다고요? 딴 사람을 가르치려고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죠. 자, needless to say, 말할 필요도 없이, needless to say를 써서 말할 필요도 없이 such actions, 그러한 행동들은 can have a far from, far from은 뭐뭐라, 뭐뭐와 거리가 멀다, never였죠. 그래서 far from direct, 어, far from didactic effect, 교훈적인 영향은 전혀 없습니다.
And 그리고 may escalate 올릴 겁니다. The exchange 교환을 올릴 겁니다. 그런데 뭐 하면서 as the other driver 다른 운전자가 respond to the aggressive driver 공격적인 운전으로 반응을 하면서 교환만 증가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럼 결국 난폭 운전이 계속 증가만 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정답으로 적절했던 건 이 번 controlling과 violently가 들어가는 거죠. 다른 운전자의 다른 운전자의 행동을 통제하려는 의도가 있던 거고 결국에는 뭐로 어떤 반응이 오게 되는 거예요? 폭력적인 반응이 오게 되는 거죠. 일단 지문 자체가 어렵지는 않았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요약문 대신 빈칸은 괜찮죠? 내용상으로 was the intention to manage or to change the other driver's behavior 여기 부분 형광펜 한번 칠해 놓으시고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여기 빈칸 정도도 확인만, 뭐 지금 요 자리에서 우리 내용 정리 확인을 했으니까 여기가 빈칸일 수 있다고 한 번만 봐놓으시면 되죠. 그리고 형광펜 칠해 놓으시고 복습할 때 여기 두 자리만 딱 확인을 해 놓으세요. 그럼 지문이랑 연계가 바로 되겠죠. 오케이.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내일 마무리랑 이제 실전편, 수능 완성에서 중요한 실전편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수능 완성은 당연히 실전편이 메인이에요. 그래서 따로 뭐야 숙제랑 안 돼 있는 학생들은 오답 노트 먼저 좀 잘 해주시고요. 내일은 수능 완성 가져서 듣기 평가까지 다 하는 거 알죠? 오케이, 내일 늦지 않게들 잘 오시고, 자, 인사하고 갑시다. 차렷 경례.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그 뭐야 영도견 특강 안 들었던 학생들은.